자, 네 번째로는 잘 들어봐요. 어, 우리가 이, 이게 아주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거 시간이 지나도 좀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성부의 법이 나타나는데, 나타나는데, 아, 하나님 귀찮게 자꾸 그걸 보여주고 그래요. 어? 좀만 가만히 계세요. 내가 알아서 다 얘기할 테니까. 이렇게 건방을 떨고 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거 하나를 더 하고 이제 마쳐야 돼요. 자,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떤 결과를 우리가 낳느냐. 잘 들어요. 그래서 죄는 절대 오래 가지고 있으면 안 돼. 죄는 무조건 빨리 버려야 돼. 하나님 잘못했어요. 내가 아까 막 말 실수했는데 잘못했어요. 내가 아까 꼬라지 부린 거 잘못했어요. 빨리 해결해야 된다니까. 빨리 해결해버려야 돼. 꽁 해가지고 말이야. 그걸 가지고요. 어? 아이고. 나는 찍새들이 그래서 별로 안 좋아. 찍새 있잖아요. 찍. 마음에다 탁, 어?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품고 석 달 열흘 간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 성격이. 그냥 성질 막 냈다가도 어? 아이고 아까 아까 지상 내가 미안해요. 이런 사람이 좋은 거예요. 집에서도요. 그냥 꼭 어? 어떤 집에는 마누라하고 남자하고 성격이 바뀌어가지고 막 부부싸움 했는데요. 남자는 열흘, 열흘 동안 말 안 하고 음 하고 있고 여자는 그냥 싱글싱글싱글 하고. 아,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회개는 빨리 해버려야 돼요. 잘 들어봐요. 왜 그래야 되냐? 왜 지금 그러냐? 자, 이거 설명하기 전에. 자, 성부의 법이 나타났는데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뭐가요? 성자의 법이 어떤다? 안 나타나. 성자의 법이 안 나타나면 뭐예요? 성령의 법도 안 나타나. 그럼 이걸로 끝나면 좋은데 뭐가 나타난다고? 뭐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마귀의 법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마귀의 법이. 이게 지금 오늘 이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여기 오늘 이게 말씀의 키워드란 말이야. 자, 이거, 이거 안 나타나면 좀 시간이 지나면 괜찮으면 좋은데 문제는요. 그래서 오늘 교회 빠진 사람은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에요. 이게 안 나타나면 이걸로 끝나면 좋은데 뭐가 나타난다? 마귀의 법이 나타난단 말이야. 마귀가요 입을 쩍 벌리고 있다가요 옳거니나 하고 뚫어 숨겨버린단 말이야. 이게 오늘 지금 이, 이 말씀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쭉쭉쭉쭉 지금 설명했죠? 마지막에 이게 뭐냐? 자, 이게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빨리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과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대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아멘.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뭐하라 그랬어요? 사과하라. 사화하라. 어? 사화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길을 가는데 자꾸 옆에서 우리를 송사해. 너 고발해버릴 거야. 너 이 새끼야. 너 나쁜 놈아. 어? 너 나쁜 놈아. 너 이런 죄 지었잖아 이놈아. 하고 이렇게 막 송사를 할 때 뭐 하라고요? 아이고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급히 사과하라는 거야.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재판관에 넘겨서 감옥에 가둘까? 두려워하라 이거야. 이 말이 뭐냐? 이게 비유적 설명인데 여기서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이 송사하는 자가 뭐냐? 여기서 영적으로 보면 원수마귀 사단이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원수 마귀 사단이는 뭐 하는 놈이냐면 뭐 하는 놈이요? 참소하는 놈이요. 참소하는 놈. 자, 우리가 음식을 가서 도시락을 딱 어, 이렇게 딱 피면 부르지도 않았는데 제일 먼저 뭐가 온다고? 똥파리가 날아오잖아요. 된장 뚜껑을 열자마자 우리가 전화해서 똥파리님 빨리 오세요 이렇게 연락도 안 했는데 이 똥파리 새끼는 금방 날아오는 거야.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죄를 딱 마음에 뭐든지 죄를 범하면 벌써 냄새를 맡고 누가 달려오냐? 원수마귀 사단이가 딱 달려와. 그래가지고 참소를 한단 말이야. 참소. 너 죄인이야 이 새끼야. 너 지옥 가 이 새끼야. 이렇게 참소를 한단 말이야. 어? 계속 참소를 하면요 우리가 그 마음에 참소를 듣고 뭐라 그래? 그래, 나는 별 볼 일 없는 놈이요. 나는 뒤져야 돼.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냐? 송사는 자가 너와 길에 함께 있을 때에 어? 만약에 송사하는 말을 듣거든 빨리 회개해버리라는 거야. 빨리 사과하라. 사과하라. 빨리 회개하라. 그 뜻이요. 이해되셨어요? 왜 그러냐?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참소를 마귀하여 너 내 속에 들어오려고 너, 너 나쁜 놈이요. 너 목사가 그따구로 살면 안 돼. 그래가지고 맞아. 내가 죄인이요. 난, 난 못된 놈이야. 난 뒤져야 돼. 그런 마귀가 속 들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나를 장악한단 말이야. 마귀의 법이 나를 삼켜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빨리 사과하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성부의 법이 나타나서 내 죄를 비춰줄 때 주님 내 죄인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원수 마귀가 우리를 송사해서 우리를 마귀가 삼켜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성부의 법이 나타날 때는 뭐하라고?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빨리 가라. 이해되시면 아멘. 빨리 십자가 앞으로 가란 말이에요. 빨리. 빨리 십자가 앞으로 가야 돼. 그래서 옛날 구약시대 때, 어? 구약시대 때 죄를 범하고, 어? 도망을 갈 때 어디를 가서 붙잡으라 그랬어요? 도피성에 가서 뭘 붙잡으라? 뿔 잡으라 그랬죠. 뿔. 뿔. 어? 성경을 안 읽어서 잘 모르나? 어? 그러니까 구약시대도요, 죄를 범한 사람도 하나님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야. 그 뿔을 잡고 뭐라는 게 회개하라는 거거든. 뉘우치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냐? 이게 비침이 있다고 하면 빨리 뭐 하라고요? 빨리 가서 뿔을 잡아. 그 뿔이 뭐야? 십자가란 말이야. 십자가를 붙잡으란 말이야. 십자가를 붙잡아야 원수마귀 사단이가 나를 마귀의 법에다가 가두지를 못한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엄청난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지금 가르쳐 준 거야. 이게 엄청난 거야. 내가 이걸요 표현에, 표현에, 에, 표현에 한계가 있어서 내가 다 표현을 다 못해서 그러지. 그래도 이해, 이해하셨지? 내가 다 무식해서 다 표현을 못했는데 듣는 여러분은 다 듣는 줄로, 다 깨달은 줄로 믿고. 이해되시면 아멘. 다시, 다시, 다시. 성부의 법이 우리한테 나타났어. 너 죄인이야. 딱 했으면 빨리 어디로 가라고? 십자가 앞으로 가란 말이야. 십자가를 딱 붙들어야 돼. 주여! 보혈 피피피피피피피피 이렇게 하면 죄를 사함받는데 태평하게 있어. 내가 뭐 문재인도 죄를 지었는데 뭐.
이재양이, 아, 가만있어. 이름이 자꾸 이, 이재명이지. 이 죄명이도 죄를 지었는데. 아, 이거 유튜브 나가면 안 되는데. 씨. 그러니까 그놈도 죄를 지었는데, 뭐, 나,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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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조금 잘못했다. 뭐, 뭐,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송사하는 놈이 어디다가 집어넣는다? 마귀의 법에다 꿀꺽 집어넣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죄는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요, 연약해서 죄 지을 수 있어. 부부싸움 해, 안 해? 하잖아. 어디 의논 척하고 있어. 우리 집사람하고 그냥 수시로 싸워요. 우리는 거의 왼수, 왼수지간처럼 싸워. 막. 예. 말로 자꾸 싸워, 말로. 우리 집사람은 욕을 얘기하는데 나는 아, 그런 얘기를 자꾸 하냐. 그러니까 내가 못된 거야. 그런 얘기를 좀 들어주면 괜찮은데요. 나는 막 피곤하니까 듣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한 칸에 그냥 날리는데 우리가 다 부부싸움 하잖아요. 이 모양 저 모양 다 싸우잖아. 그죠? 다 싸워. 그럴 때 뭐 해야 돼요? 이것까지도 가서 회개해. 회개해. 다 회개하란 말이야. 남편 미워한 것도, 마누라요, 어? 미워한 것도 다 회개해. 그러니까 바로 이 원리란 말이야. 내가 쉽게 설명하려고 지금 그 얘기한 거야. 이해되셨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빨리 가서 십자가 잡아야 돼요. 가서 빨리 가서 뿔 잡아야 돼. 뿔. 제단뿔을 잡아야 돼. 제단뿔. 제단뿔이 뭐냐면 이게 십자가란 말이야. 십자가. 어? 제단뿔을 딱 잡아야 돼. 그럼 못 죽여. 샥 도망가가지고 제단뿔을 딱 잡으면 아이씨, 저 새끼 못 죽이겠네. 그럼 제단뿔을 이거 살려줘야 된단 말이야. 이게 십자가란 말이야. 십자가. 이해되셨어요? 십자가 붙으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성부의 법은 뭐 때문에 나타났냐? 우리를 살리는 법이에요. 성부의 법은 악한 법이 아니고 이 법을 비춰줘서 결국 우리한테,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에 가서 제단뿔을 붙잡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비춰주신다는 거야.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성부의 법이에요. 아멘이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성부의 법이에요. 이거를 내가 계속 강조하고 강조하는 게 이거란 말이야. 이게 키워드예요. 이게 키워드. 아멘. 자, 그래서 성령께서 날마다 때마다 여러분에게 강하게 역사하여 이 성부의 법이 여러분에게 싱싱하게 나타나고 아주 밝게 비침을 통해서 여러분 십자가 앞으로 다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죄로부터, 여러분 원수마귀 사단으로부터 이 십자가를 가지고 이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